저는 김종인 증인, 장경식 증인, 그리고 김준희 참고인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먼저 김종인 증인과 장경식 증인 나와주시죠. 류희림의 동생 류희목이 2023년 9월 5일 JTBC 뉴스룸에 대해 민원을 낸 사실을 확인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 카톡 보이시죠?
네.
네, 당사자죠?
제가 확실하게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JTBC 뉴스룸 민원인 관련 보고라는 보고서 작성했죠?
맞습니다.
누구한테 보고했습니까?
옆에 있는 전 종편 보도채널 팀장인 장경식 팀장에게 보고했습니다.
네, 장경식 증인께서는 김종인 증인으로부터 보고서 보고받았죠?
네, 그렇습니다.
장경식 팀장이 류희림 증인에게 보고하러 간 사실까지는 김종인 증인 알고 있죠?
잘 모르고 있습니다.
장경식 증인, 김종인 증인에게 받은 보고서 류희림에게 보고하러 갔다는 여러 정황이 있고 보고하러 갔죠? 류희림 위원장에게 보고했습니까?
네, 보고했습니다.
김종인 증인 보고했다는데요.
네.
그리고 그 보고한다는 사실을 김종인 증인에게 혹시 얘기하셨습니까? 혹시?
그때 상황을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직원 입장이어서 얘기하기가 곤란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여쭤볼게요. 보고하러 갔다 와서 장경식 증인이 다른 사람들에게 위원장이 잘 찾았다고 극찬했다라고 말씀하신 일이 있습니까? 그게 누군지 모르지만. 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동안에는 류희림 위원장에게 보고하지 않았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오늘 그동안의 증언과는 다른 말씀을 하셔서 제가 좀 당황이 되는데요. 여러 차례 과방에서 보고한 적 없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증언을 바꾸시게 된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작년 6월, 7월, 9월, 10월 총 5차례 현안 질의하고 청문회 등을 통해서 이렇게 진술을 하게 되었는데요. 사실과 다른 내용을 위원님들께 말씀드리면서 양심의 가책과 심적 고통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있는 사실은 있는 사실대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겠다 싶었고요. 수사기관 이전에 과방에서 제가 잘못된 진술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번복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 류희림 위원장이 장경식 단장, 과거 장경식 단장이 권익위 조사에서 류희림에게 보고하지 않았다라고 진술한 뒤 장경식 단장에게 류희림 위원장이 고맙다, 잘 챙겨주겠다라고 두 차례 말한 일은 있습니까?
네, 미안하다 이런 말씀도 같이 하셨습니다.
박정현 감사실장 계십니까?
예.
지금 들으셨죠?
예.
네, 재조사하세요. 관련 사건 재조사하세요. 들어가세요. 재조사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답변하십시오. 재조사할 필요성이 생긴 거죠, 지금 이 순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신청을 관련해서 권익위에 저희가 조사 결과는 통보했고요. 권익위에 이 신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권익위에서 조사가 이루어질 거라고 보여지고요.
다 감사, 아니, 잠깐만요. 방심위 차원의 조사하십시오. 방심위도 일하라고요, 감사실장님.
예, 관련 법과 규정에 따라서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완전히 다른 증언이 나왔기 때문에 예, 하셔야 됩니다. 김종인 증인은 들어가셔도 좋고요. 예. 구글 부사장 면담 관련해서 몇 말씀 여쭙겠습니다.
네.
류희림과 함께 미국을 방문해서 마컴 에릭신 구글 부사장을 만난 적 있죠?
네.
네, 근데 그 부사장이 불법 유해 유튜브 콘텐츠를 신속 삭제 차단하겠다고 약속한 적이 있습니까?
그 두 가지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두 가지에 대해서 그 표현을 promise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고, 예, 근데 저희가 이제 make sure라든지 commit라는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네.
그래서 그 표현에 따라서 당시 이제 저희가 사전에 출장 전에 준비해간 초안과 또 이제 위원장께서 이제 저희한테 보내준 초안에는 초안이 두 가지 초안이 있었는데 그 초안에는 이제 약속이라는 표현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게 약속은 없었던 거고요.
예.
류희림 위원장이 자신이 작성한 보도자료 초안을 증인에게 줬다는 것이지요.
네.
네. 그리고 구글 부사장 면담 때 민망한 일들이 실제로 벌어졌었죠. 류희림 위원장이 언성을 높이고 손으로 테이블을 쳤잖아요. 맞죠?
그 이제 부사장이 그 신속 삭제에 대해서 좀 확실한 답변을
확약을 하지 않으니 류희림 위원장이 화가 났던 것이에요. 그렇죠?
좀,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구글과 우리가 구글에 협조할 사안이 많잖아요. 방심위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이 제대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까? 구글 측이 굉장히 당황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사전에 조율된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주인가 그 한국 법인에서 왔었고요. 예, 그 당황했다는 그런 표현을 하였습니다.
네. 그런 들어가셔도 좋고 이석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장경식 증인도 류희림 위원장도 수사기관의 수사를 받게 될 겁니다. 오늘 장경식 증인의 저 증언이 민원사주, 청부 민원의 진실을 밝히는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장경식 증인은 지금 하신 이 증언이 그대로 수사기관에서 수사 자료로 활용될 것임을 알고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